안녕하세요. 감성적인 라디오 사연들을 모아 들려드리는 채널입니다. 한평생을 살아내고 이제는 마음이 말랑해지는 나이. 작은 사연 하나에도 눈시울이 붉어지는 당신께 오늘은 그 마음에 살포시 내려앉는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3화 반찬통 속의 편지. 냉장고 문을 열면 제일 먼저 손이 가는 곳이 있습니다. 맨 아래 칸, 투명한 뚜껑이 달린 반찬통이 가지런히 놓여 있는 곳. 그 중에서도 늘 맨 앞에 있는 건 엄마가 보내주신 깻잎 장아찌. 벌써 몇 달째 된 것도 같은데 엄마 손맛은 좀처럼 변하지 않네요. 매운 고추 한두 개가 중간중간 섞여 있어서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. 요즘 애들 이런 반찬 잘 안 먹는다잖아. 그러시던 엄마는 그래도 매번 택배 상자 안에 두세 가지 반찬을 꼭 챙겨 보내세요. 편지 한 장 없이, 말 한마디 없이, 대신 그 속엔 엄마의 마음이 가득 들어있죠. 지난 설엔 제가 시댁 쪽 일정 때문에 본가에 못 갔어요. 전화로 괜찮다, 나중에 오면 되지 하시던 엄마. 목소리는 괜찮지 않다는 걸 너무도 선명하게 말하고 있었죠. 그리고 며칠 뒤 조용히 도착한 택배 상자. 그 안에는 조기 두 마리와 묵은지, 도라지 무침, 그리고 무심한 듯 든 반찬통 한가득이 들어 있었습니다. 거기엔 한 장의 쪽지가 있었어요. 늘 없던 쪽지. 된장찌개엔 이거 넣어 먹어라. 국물 맛이 다르다. 처음으로 엄마가 반찬통 안에 말을 담아 보내셨던 날이었어요. 그 한 줄에 나는 그날 하루 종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애 키우고 살림하고 일하며 지치면 자꾸 엄마에게 투정을 부리게 돼요. 아, 엄마 나 지금 바빠. 그 얘긴 다음에 하자. 그러면서도 매번 밥상 위 반찬들은 엄마가 해준 걸 제일 먼저 집습니다. 그게 얼마나 모순인지 알면서도 습관처럼 엄마의 마음에 기대곤 하죠. 얼마 전 엄마가 병원에 다녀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허리가 많이 굽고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면서도 괜찮다, 밭일할 만하다고 하시더군요. 나는 또 말했습니다. 엄마 나 바빠서 이번 주는 못 가. 다음 주에 갈게. 그리고 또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.
반찬통 속 깻잎은 어느새 마지막 한 장. 그걸 밥 위에 올려 한 입 넣고 나서 나는 문득 전화를 걸었어요. 엄마, 다음 주말엔 꼭 갈게. 그러니까 나 된장찌개 끓여줄래? 전화기 너머로 엄마는 잠시 말이 없었고 이내 이렇게 말하셨습니다. 그래, 국물 맛이 다를 거야. 꼭 끓여줄게. 그 말 한마디에 내 눈에서는 국물보다 짠 눈물이 후두둑 떨어졌습니다. 말 한마디 없지만 반찬통 속에서 늘 도착하는 엄마의 마음. 그건 어느 택배기사도 전하지 못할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편지였습니다.